저주상자 또 나왔어. 잠깐. 저주상자? 3040% 받는 데미지 9배로 들어옵니다. <laughs> 오크 안 쓰고 이 데미지? 열심히 하겠습니다. 구독 한 번만 눌러주세요.
구독, 좋아요, 클릭!
자, 첫 판부터 죄수가 나왔습니다. 오랜만에 죄수로 시작해볼게요. 지금 첫 상점이거든요. 그리고 향로까지 먹고 가기는 못 바꾸네요. <laughs> 지금 향로랑 부서진 단검 시작해보겠습니다. 지금 레전더리 스컬 갈아버려가지고 뼈조각 초반부터 엄청 부유하거든요. 죄수는 다들 아시겠지만 이제 레전더리 각성부터 시작이기 때문에 레전더리를 최대한 빨리 각성해보겠습니다. 절대영도도 고민해볼 법도 하긴 하네. 무조건 뼈조각. 와, 하피검사까지? 이러면 1스테이지 보스 잡고 나서 바로 레전더리 각성 가능한데? 초반운 뭐야, 미쳤는데? 하피검사 뼈조각 받으면은 101개, 100개 넘었다. 1스테이지 보스 잡으면은 빠르게 레전더리 각성 가능합니다. 이 녀석 부활 안 빠지게 조심해서 잡아볼게요. 체력이 없긴 한데. 괜찮아. 그냥 부활 빼고 가자, 씨. 클리어. 야, 생명전환 좋은데? 시작부터 이거 나온다? 각 만들어주는 거거든요, 또. 생명전환 무조건 들겠습니다. 초반에 나온 진짜 최고의 저주 능력. 그리고 심장 먹을게요. 어차피 부활도 빠졌고 이번 판 심장 먹고 진행하겠습니다. 자, 이러고 갑니다. 그리고 생각보다 빠르게 죄수 레전더리 찍습니다. 나이스. 레전더리 찍었고 이제부터 스킬 찾아가면서 무슨 빌드 할지도 정해야 되고 저주받은 상자는 몇 개나 발견할 수 있을지 한번 상자 찾으러 가보겠습니다. 저주 상자 운 나쁘면 뭐 한 개도 안 나올 때도 있어요. 진짜 운 좋으면 뭐 4개씩도 나오고. 가보자.
좋아, 심장도 차근차근 모아 가보겠습니다. 밑에 상자인가요? <gasps> 와! 아니, 처음 시작하자마자 저주상자 나오는 거는 진짜 처음인 것 같은데? 뭐야, 시작 운 뭐야 이번 판. 저주상자가 높은 레벨의 스킬이 나올 확률이 더 높습니다. 첫 번째 저주상자 3레벨 스킬 일단 나오겠지? 3레벨 스킬 늑대덫? 일단 늑대덫 받는 데미지 증폭까지 붙어있는 늑대덫 들고 갑니다. 그리고 저주상자는 하나하나 먹을 때마다 제 공격력 올라가는 것도 있는데 받는 데미지까지 계속 올라가거든요. 그래서 저 먹을 때마다 심장을 최대한 유지해야 됩니다. 근데 왜 아직 심장 2개예요? <laughs> 노코멘트 하겠습니다. 어? 아 진짜 무한 스킬? 와, 무한 스킬 빌드 할까? 아니 너무 순조로운데 모든 게? 무한의 뼈 먹고 무한 스킬 빌드 노려볼게요. 이번 판 무한 스킬 빌드 노려봅니다. 그리고 보물 찍어서 사보물 자연스럽게 찍어주고 황금의 칼 먹고 도적이 팔토시 먹고 영약도 먹고 든든하게 챙기고 이러고 넘어갑니다. 만약에 슬라임까지 나와서 무한의 뼈 복사하면 너무 재밌을 것 같은데? 와, 요술 슬라임까지? 잠깐, 이거 템방이니? 아, 템방 아니네. 이거 제가 볼 때 무뼈밖에 없거든요. 무한의 뼈 복사해봐. 과연? 아, 2번? 아, 앞에 다 팔아야 되네. 자, 앞에 번호를 일단 다 팔고 이러고 복사하면은 무한의 뼈가 복사될 확률이 높습니다. 자, <laughs> 무한의 뼈 복사 완료. 초반부터 무한의 뼈 2개 들고 간다. 진짜 무한 스킬 빌드 될 것 같아요. 보물템 2개 버린 거는 뼈 아프긴 한데 괜찮습니다. 이렇게 갈게요. <laughs> 봤지? 훅훅훅훅훅. 자, 2스테이지 중간 보스. 와, 무뼈 2개 있다고 벌써부터 이렇게 스킬 쓰는 거 맞아?
장검, 장검, 장검. <laughs> 진짜 웃겨 소리. 후후후후후. 저주 상자 또 나왔어? 아니 이번 판 뭐야? 또 4레벨 스킬 나오나? 보겠습니다. 부정의 파장 4레벨. <laughs> 이렇게 가. 부정의 파장으로 가. <laughs> 아니 미친 빌드인데? 지금 벌써 물리공격력 717%, 뭐 용기 같은 것도 없는데 템이 있다군데 717%. 일로 와보셈. <laughs> 아씨. 아 원래 4레벨 세트로 맞춰야지 고레벨 스킬 나오는데 굳이 그냥 먹지 않을게요. 똑같은 스킬 뜨지 않는 이상. 야, 아니 요 근래 했던 판 중에서 제일 역대급인데? 오크 당연히 먹을게요. 미쳤는데? 그리고 파괴하는 손 템 하나 더 팔아야 되거든요. 오케이. 이렇게 파괴하는 손까지. <laughs> 심상치 않다. 나 이번 판 레전드 쓸 것 같아. 레이아나 자매 빨리 잡을 것 같은데? 아, 마공학만 찍어왔으면 진짜 빠를 텐데. 그게 좀 아쉽네. <laughs> 아, 마공학만 찍으면은 진짜 대박일 것 같은데? <laughs> 아, 노화? 노화는 들고 가볼까? 애매하면 팔아도 되긴 하는데. 그래. 노화만 일단 들어보고 넘어가 볼게요. 이거 애매하면 나중에 부셔도 되긴 해요, 진짜. 이러고 가자. 그리고 쿨감 공속도 추가로 올려줘. 쿨감 100% 더 올라갑니다. 자, 쿨감 100%까지 추가로 올렸다.
<laughs> 아, 저주 상자는 아니네. 나이스. 아, 이거 후폭풍을 일단 먹고 산마공학 찍자. 이러고만 찍고 화보물을 좀 더 유지할게요. 가자. 저주 상자 또 나왔어? 이런, 미쳤는데? 아, 5레벨이긴 한데 이거는 먹지 않을게요. 지금 스킬이 더 중요해. 뭐야, 너 뭐 밟고 혹시 더 밟았니? <laughs> 개웃김. 자, 3스테이지 중간 보스들. <laughs> 어! 메이스까지 떴다, 씨. 미쳤다. 이제 진짜 극딜 시작인데, 이제? 이제 보물 포기해도 돼. 이제 보물 버려도 되거든요. 메이스 떴으면은. 이제 극딜 시작인데? 이제부터 시작인데? 잠깐, 뭐 먼저 버릴까? 발광석 일단 버려. 이제부터 극딜 진짜 시작입니다. 미쳤다, 이제. 깜짝 놀라실 거예요. 걱정 마세요. <gasps> 와, 뼈까지. <laughs> 뼈도 먹어. 13번째 뼈까지 나오네. 아니, 이게 마공학 좀만 쌓이면은 그냥 끝장이야, 다. 어? 망국의 주화? 주화도 <laughs> 먹을까? 주화도 먹어. 4만원 순환 있다 찍을 수 있겠다. 뒤틀린 여신 키메라. 너 죽었다잉. <laughs> <laughs> 이거 제가 볼 때 노아 굳이 필요 없는 것 같거든요? 노아 그냥 버리고 검정공포증, 아, 지금 먹기 좀 애매하지? 강박증을 <laughs> 먹을게요. 강박증 먹고 일단 하나 남겨놓고 넘어가자. 노아 빠지면은 쿨감? 그래도 620%인데요? <laughs> 중요한 게 조금 안전하게 하려면은 심장을 좀 모아야 돼, 내가 볼 때. 지나갑니다. 여진하고 예절주입기 바꾸고 각인 하나를 일단 마나순환 찍어서 4마나순환 4연기증 3뼈 3마공학 저렇게 일단 맞추고 넘어가겠습니다. 덤벼라 전사 녀석. <laughs> 저주상자 또 나왔어. 잠깐. 아니, 네 번째 저주상자? 발음이. 2레벨 저주상자에서 뭐야, 낮은 단계 레벨 나오는 거 처음이네? 아, 낮은 레벨도 나오는구나. 완전 확률이네.
자, <laughs> 요한나는 근데 참고로 기절이 안 통하긴 하는데 힐 데미지로 밟는 거거든요? 기절 안 통했는데도 이렇게 빨리 부셔지네. 이렇게 되면 본체는 더 빨리 부셔지겠죠? <laughs> 아, 초자연? 아니야, 초자연보다는 수완가가 차라리 나을 것 같아요. 수완가 다 찍고 이러고 넘어갑니다. 좋다. 자, 그리고 일단 공격력 다 올리고, 혹시 모르니까 울프도 레전 찍어갈까? 좋아, <laughs> 이러고 넘어갑니다. 지금 템 세팅 이렇습니다. 공격력 보여드릴게요. 3040% 공격력 3040% 받는 데미지 9배로 들어옵니다. 10의 데미지 들어올 거 90 들어온다고 보시면 돼요. 깔끔합니다. 가자. 조대용사. <laughs> 잠깐, 두 번째 패턴. 아, 내 심장. 두둥 타파. 잘 있으세요. 각성할 수 있는 게 4개나 있는데. 자, 개조는 개조된 뼈 각성해서 가보겠습니다. 히든 보스. 여기서 오크 쓰지 말아볼게요. <laughs> 오크! 오크 안 쓰고 이 데미지? 미친 거 아니야? 와! 씨. 너무 센데? 돌아버린 거 아니냐고. 이런 빌드 할 때는 무조건 경골이지 뭐. 사실 뭘 들고 가도 상관없어. 그래, 미친 딜 한번 보게. 경골 가자. 갈레온의 황제 알렉산더. 아프다.
와, 이거는 저기 체력이 너무 낮은데? 아니, 저기 체력이 너무 낮아. 자식이 말이야. 나머지는 대충 깠는데도 빨리 잡히네. <laughs> 은사. 무한 스킬 빌드 해봤는데 제가 했던 무한 스킬 빌드 중에서 단연 최고봉 빌드였습니다. 와, 진짜 미친 데미지 또 한번 봤네요. 죄수로 이런 빌드는 또 성공시키기 쉽지 않을 것 같은데 어쨌든 미친 데미지 봤습니다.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합니다.